여러분 혹시 하루에 단 일 분 철봉에 매달리기만 해도 몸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 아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복잡하고 어려운 운동을 찾지만 사실 우리 몸은 아주 간단한 운동 하나로 충격적인 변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하루 종일 구부정한 자세를 유지하며 중력에 눌린 채 살아가죠. 그래서 어깨는 앞으로 말리고 척추는 점점 압박되어 요통과 어깨 통증이 찾아옵니다. 이런 상황을 가장 빠르게 바꾸는 방법이 바로 철봉의 매달리기입니다. 실제로 매달리기 운동을 꾸준히 하면 척추가 쭉 늘어나고 등 자세가 펴지기 때문에 숨어있는 키를 되찾고 round shoulder를 교정해 시각적으로 더 넓은 어깨를 갖게 해줍니다. 물론 대다수의 어깨 통증도 해결이 되고요. 덤으로 중량의 증가도 따라옵니다. 다만 아무렇게나 매달려서는 안 됩니다. 제대로 방법을 알고 해야 효과가 있거든요. 단순히 악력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알고 하면 몸 전체에 엄청난 효과를 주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예 매달리기 자체가 힘든 사람부터 이미 턱걸이를 잘하는 중상급자까지 다양한 매달리기 방식을 한 번에 정리해 줄 겁니다. Dead hang, active hang, perfect hang, swan pull까지 매달리기 운동의 종류와 효과를 과학적 근거를 통해 알아보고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다양한 매달리기 루틴까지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달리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악력 향상입니다. 악력이 증가하며 얻을 수 있는 이점과 과학적 연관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영국의 의학저널 란셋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악력이 높은 사람이 향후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낮고 이는 심지어 혈압보다도 더 강력한 예측인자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악력이 오 킬로그램 감소할 때마다 모든 원인에 대한 사망 위험이 일 점 일육 배 증가한다는 메타 분석도 있고 악력이 약한 사람은 보행속도 저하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손아귀 힘이 전신 컨디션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매달리기처럼 악력을 꾸준히 단련하는 습관이 결국 삶의 질과 직결될 수 있다는 점에서 손힘 강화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악력이 강한 사람이 인지기능 점수가 높고 치매 발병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의 의사 아티아 박사는 저서 아웃리브에서 악력이 약한 사람일수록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연구를 소개하고 있는데 이는 악력이 신경계와 전신근력이 건강하다는 하나의 바이오마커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매달리기로 악력을 키우는 것이 두뇌 건강에도 좋은 투자가 될 수 있다는 의미죠. 이처럼 매달리기를 통한 악력 강화는 일상의 편의 증진에서 운동 수행 능력 향상, 나아가 장기적인 건강지표 개선까지 이어집니다. 단순해 보이는 철봉 매달리기가 사실은 전신 건강을 증진하는 열쇠 중 하나인 셈입니다. 때문에 혼자만 하지 마시고 부모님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매달리기 운동의 가장 큰 이점 중 하나는 척추 건강과 자세 교정입니다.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등을 구부정하게 말고 사는 현대인들에게 매달리기는 거북목과 round shoulder 자세를 펴주는 운동입니다. 철봉에 매달리면 굽었던 등과 말려 들어간 어깨가 반대로 확장되어 척추의 흉추 가동성이 향상됩니다. 하루 일 분씩만 매달려도 척추의 유연성이 좋아지고 등이 곧게 펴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실제 한 카이로프랙틱 연구에서는 데드행을 진행하는 동안 어깨, 광배근, 척추기립근이 늘어나면서 굽은 등을 바로잡는 스트레칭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오랜 좌식 생활로 인한 등 통증과 긴장도 매달리기로 풀어줄 수 있어 자세 교정과 통증 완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죠. 매달리면 갈비뼈 사이사이에 공간이 생기고 흉곽이 확장되어 호흡이 더 깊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세가 안 좋을 때는 가슴이 움츠러들어 호흡이 얕아지기 쉽죠. 매달리면서 가슴을 펴주면 횡격막 움직임이 원활해지고 폐활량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즉, 유산소성 운동에도 간접적인 효과가 있는 셈이죠. 매달리면 체중에 의해 척추 마디 사이가 벌어지면서 눌려있던 디스크 공간이 넓어지고 압박이 줄어듭니다. 이에 따라 디스크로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지며 척추 주변 근육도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이러한 척추 견인 효과는 요통 완화와 허리 통증 예방에 큰 도움을 주죠. 뿐만 아니라 매달리기는 일종의 자가견인 치료 역할을 하여 디스크 질환이나 만성 요통 환자에게 유익합니다. 이처럼 매달리기는 일상 속 잘못된 자세로부터 오는 만성 통증을 예방해줍니다. 단, 심한 척추 측만증이나 특정 척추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의하여 적절한 범위에서 행해야 합니다. 일례로 한 연구에서는 척추 측만 환자가 부분 체중만 실어 매달리는 세미-행잉 동작을 했을 때 일시적으로 척추 회전각이 증가하는 결과도 보고된 바 있어 특수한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매달리기는 어깨 건강에 특히 탁월한 운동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팔을 머리 위로 들어 매달리는 동작이 어깨 관절을 자연스럽게 열어주고 강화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깨 통증을 가진 많은 사람들에게 턱걸이는 못해도 좋으니 그냥 매달리기라도 해라 는 조언이 나오는 데에는 다음과 같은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매달리기 동작은 어깨 관절의 상부 공간인 견봉화 공간을 넓혀줍니다. 현대인의 구부정한 자세나 노화로 이 공간이 좁아지면 힘줄이 끼이는 어깨 충돌 증후군이 흔히 발생합니다. 미국의 정형외과 전문의 존 커시 박사는 철봉에 매달리는 동작 하나만으로도 대부분의 어깨 통증을 치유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어깨 충돌 증후군이나 회전근개 손상으로 수술을 권유받았던 환자들에게 매달리기 운동을 처방한 결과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통증이 사라지고 수술이 불필요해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제로 커시 박사는 자신의 환자들 중 구십구 퍼센트가 매달리기 운동만으로 어깨 통증이 개선되었다고 책을 통해 밝히며 매달리기가 어깨 치료에 있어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해결책이라고 강조했죠. 매달리기를 꾸준히 하기 위해 생활 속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좋습니다. 집에 문틀 철봉을 설치해두면 시간 날 때마다 몇 초씩 매달릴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도 튼튼한 문틀이나 공원 철봉을 활용해 잠깐씩 매달리는 습관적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 다만 문틀 철봉 선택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립이 듬성듬성 있으면 안 되고 풀 커버로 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수평계도 달려 있어야 바른 자세로 매달릴 수 있겠죠. 자세 교정하려고 하는 건데 철봉이 삐뚤어지면 우리 몸도 삐뚤어질 테니까요.
성인 세 명이 매달려도 안전한 철봉 정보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데드 행은 그냥 힘 빼고 축 늘어져 철봉에 매달려 있는 운동입니다. 하루 종일 구부정하게 앉아있다 보면 척추가 눌리고 어깨가 굳는데 데드 행은 그걸 시원하게 펴주고 어깨 관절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죠. 흔히 말하는 척추 스트레칭 효과라고 보면 됩니다. 액티브 행은 여기서 살짝 더 발전한 자세입니다. 데드 행 상태에서 어깨만 아래로 내리는 느낌으로 버티는 동작인데요. 등 근육을 강화하고 특히 우리가 평소에 잘 안 쓰는 하부 승모근을 키워서 어깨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퍼펙트 행은 모든 요소를 한 번에 수행하는 매달리기 완성 형태입니다. 퍼펙트 행을 하려면 철봉에 매달려 견갑골을 아래로 눌러 내리고 뒤로 모으며 동시에 어깨 관절을 바깥으로 돌리고 가슴을 들어 흉추를 신전해야 합니다. 듣기만 해도 복잡하지만 이러한 자세를 취하면 구부정한 자세로 굳어진 어깨 주위 근육과 관절의 모든 약점을 한 번에 교정할 수 있습니다. 등 근육 강화, 어깨 가동성, 안정성, 자세 교정 효과를 극대화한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정리하면 데드 행은 풀어주는 운동, 액티브 행은 깨우는 운동, 퍼펙트 행은 모든 걸 강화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차근차근 익히시면 평생 건강한 어깨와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swan hang은 dead hang에서 active hang, perfect hang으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는 과정 전체를 의미합니다. 의사, 재활 전문가 등이 만든 모든 매달리기 루틴은 더보기란에 정리해두었습니다. 팔을 뻗어 매달리는 이 원시적인 움직임을 다시 생활에 도입하면 척추와 어깨를 회복하고 몸을 리셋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매달리기는 하루 몇 분 투자로 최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간단한 습관이라는 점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지금 바로 집이나 가까운 공원에서 철봉에 매달려 보세요. 처음엔 십 초도 힘들 수 있지만 며칠만 지나도 삼십 초, 일 분으로 늘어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작은 도전이 쌓여 굽은 등이 펴지고 좁아진 어깨가 열리며 건강한 몸으로 변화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